형 왜 시나리오 보면서도 울어요?
지금까지 했던 작품들 대부분은 내가 먼저 시나리오를 보고 감동을 안 받으면 한 게 없지.
아, 그래서.
왜냐면 내가 시나리오를 보면서 이미 눈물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그거의 연장선에서 더 감정이 증폭돼가지고 실제 촬영할 때는 더 많이 울게 되는. 가령 이제 화려한 휴가 할 때, 화려한 휴가 할 때 이준기가 동생이었는데 죽고 난, 그러니까 총을 맞고서 이렇게 탁 쓰러지는 장면은 이날 찍고 다음 장면 병원으로 업고 가는 건 그 다음 날 찍는데 감정 연결이 너무 힘드니까 그날 아침 8시부터 저녁 6시까지 우는 거야.
아, 그건 진짜 슬펐어요, 그거. 맞아요, 맞아. 예.
그러면 계속.
계속 그걸
근데 뭐냐면 그때 노하우가 뭐냐면 컷하면 이제 뭐 카메라 위치, 카메라 이렇게 펼쳐놨지만은 카메라 위치를 바꿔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쉬는 시간이 또 틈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틈이 생긴단 말이야.
그럼 또 깨지잖아요.
그러면 깨지잖아. 그러니까 안 깨지려고 저 구석에서 계속 울고 있는 거야. 저 구석에 가서 계속 우는 거야. 그 감정을 유지하려고.
아우, 진짜.
그러니까
영하 10도인데 까불지 마.
근데 이거 진짜 힘들겠다.
아니, 유지하는 게.
그러니까 그거를 끝내고서 차를 타는 순간 숙소가 여기서 10분, 15분밖에 안 걸리는데 그냥 차 타고서 기절했던 게 기절.
아니 근데 형님 연극을 또 오래 하셨잖아요.
네.
연극 오래 하고 이제 근데 제가 알기 얼핏 듣기로도 연극을 오래 하다가 영화 그리고 드라마로 넘어가고 이러면 훨씬 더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응.
호흡 다르고 뭐 발성 다르고.
아니 그러니까 오디션은 이제 가면 낙방을 많이 했는데 이유가 그거였어요. 오디션은 이제 1차는 조감독들이 이제 레코딩을 하거든요. 레코딩을 하는데 나는 진짜 최선을 다해서 막 모든 막 감정 끌어올려갖고 막 연기. <laughs> 영화는 이런 거 매체 연기를 모르니까 연극했던 그대로 이제 연극 배우였으니까 조감독들이 이제 자기도 막 부끄러운가 봐요. 조용히 와서 아 저기 이건 영화라고 연극하는 것처럼 하면 안 된다고.
형이 씩씩거리고 있고.
행동, 네, 행동 좀 줄이고 카메라 이게 사이즈 요만한데 혼자 막 다 벗어나고 막 그런 거죠, 그런 거죠.
그럼 가슴만 나와 계속.
그렇지.
예.
맞아, 맞아, 맞아.
뭐 그런 거 있었고 한번 진짜 좀 진짜 창피했던 에피소드가 있어요. 김지훈 감독님이라고. 예, 아, 너무너무 뭐
넘넘넘.
베테랑.
어마어마하시죠. 그때 이제 달콤한 인생 잘 되고 최고 찍었을 때 영화 하나 한 게 있어요. 인류 멸망 보고서 중에 그 천상의 피조물이라는 영화 있어요. 거기에 이제 오디션을 보러 오라고 한 거예요. 예. 근데 그때 이제 대학 때인데 방학 때라 생활비가 없으니까 빨리 단기간 빨리 돈을 모아야 또 6개월 살 수 있는 거거든요. 대학 다닐 수 있는 거거든요. 아, 다닐 수 빨리 모을 수 있는 돈이 뭐가 있냐니까 유흥업소에 이제 좀 이렇게 예, 이런 게 좀 단기간에 예.
웨이터. 응. 그렇지, 그 주점 같은데 웨이터들.
그렇죠.
예.
예. 저도 모르게 이제 생활에 이제 사장님 사장님 이런 게 이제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1차 붙고 2차 이제 감독님이 이제 감독님 방에서 딱 연기를 했어요. 최선을 다해서 연기했어요. 아 근데 감독님이 너무 좋게 보신 거예요. 아 교수 뭐 큰 역할은 아닌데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그래서 제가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독님한테.
그래가지고
세상에 내가 부끄럽네.
너무 창피한 거야 진짜. 돌아오면서도 내가 버스 타고 돌아오면서 아우 미친놈 진짜 아우.
아.